며칠 전 요원 앞으로 온 제보 한 통. 밑도 끝도 없이 이십 대라고 주장하는 의문의 인물. 그동안의 경험에 의하면 두 가지 상황을 예상할 수 있다.
스무 살, 스물한 살.
중력의 법칙을 거스른 초절정 동안 페이스를 가졌거나
이승기랑 동갑이에요.
아니면 나이는 청년, but 얼굴은 중년, 저주받은 최강 노안이거나.
저보고 응. 아, 예, 안녕하세요.
과연 이십 대라고 주장하는 그의 모습은 어느 쪽에 가까울까? 호기심 지수 급상승, 곧바로 화성인 추적에 나섰다. 수소문 끝에 찾아낸 이십 대 예비 화성인의 출몰 장소, 서울의 한 댄스 연습실이다. 분명 이들 중 한 명은 지구인이 아니다. 정열의 빨간색으로 무장한 이 친구가 화성인일까? 아니면 사정없이 허리를 튕겨대는 이 사람?
여기 화성인이 딱 해서 찾아왔는데.
죄송합니다.
아니, 왜 화성인이에요?
제가 이십 대거든요. 화성인 맞죠? 맞지, 얘들아?
무턱대고 힌트도 없이 이십 대라고 우기고 보는 그녀. 그렇게 나오신다면 하나하나 따져보겠다. 우선 몸매, 구하라 못지않다 인정. 다음은 댄스 실력, 소녀시대 유리 버금간다. 마지막으로 얼굴, 혹 살짝 연륜이 느껴진다.
도대체 지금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음, 제 실제 나이는요, 마흔세 살, 세 살입니다. 올해 나이로.
요원의 추궁에 이제 실토하기 시작하는 그녀.
좀 이상한데.
천구백육십팔 년 칠월생, 고장나이 마흔세 살.
제 신체 나이나 정신 연령은 이십 대입니다. 사십 대로 보는 사람들은 단 한 명도 못 봤어요.
스무 살 딱지 뗀 지가 언 이십 년하고도 삼 년이나 더 지났거늘 아직도 이십 대라 주장하는 그녀. 양심도 없다. 배짱도 좋다. 게다가 욕심도 많다. 허리라도 삐끗하면 어쩌시려고 최신 댄스까지 섭렵 중이시다.
이십 대랑 이제 춤추는 이유가 있어요?
음, 아무래도 이렇게 이제 발랄한 댄스니까 또 여기 어린 친구들하고 하다 보면 또 젊은 기도 받고 또 어린 동생들하고도 또 친하게도 지내고, 그러면 요즘 감각 배우기에도 좋고 또 요즘 유행하는 스타일의 춤도 배우고 너무 즐거운 일인 것 같아요.
서인영이라고 불리는데 솔직히 제 생각에는 이십 대 서인영보다 더 이쁘시고 몸매도 잘 빠지신 것 같아요.
저희랑 같이 춤도 추시고 되게 열정적이고 멋있으신 것 같아요.
언니랑 저랑 좋아하는 스타일도 똑같고 그래서 쇼핑도 자주 다니는데 마음도 너무 잘 통해요.
화성인 지수 무한대! 하지만 섣부른 판단은 금물. 정신 똑바로 차리고 화성인의 피가 흐르는지 파헤쳐보자.
지금 여기 어디예요?
여기가 저희 집이에요.
그녀의 서식 형태는 어떨까? 주도 면밀한 관찰이 필요하다. 제일 먼저 포착된 것은 슈퍼모델들을 흉내낸 듯한 사진들.
이 사진들은 뭐예요 도대체?
아, 이 사진들은요, 이제 제가 이십 대 때 기념으로 이제 몇 장 이렇게 음, 액자에 넣어서 제가 이렇게 가끔 보려고 이렇게 두고 있고요. 이 사진도 역시 뭐 이제 수영복 입고 이렇게 반바지 입고 찍었던 사진인데, 뭐 지금하고 별 차이 없지 않나요? <laughs>
밥 대신 젊음을 먹고 사나? 식탁 위에는 이십 대들의 패션 잡지가 쌓여있다.
이십 대나 십 대 친구들의 어린 감각을 잃지 않기 위해서, 그리고 또 요즘 유행하는 메이크업 스타일, 헤어스타일, 의상 스타일 뭐 이런 것들을 최첨단으로 가고 <laughs> 싶거든요. 아직 마음은 이십 대이기 때문에. 네, 그래서 좀 꾸준히 보고 있어요.
이십 대로 위장하기 위해서 애쓰는 모습이 역력하다.
음, 이런 스타일 너무 좋아해요.
불혹의 지구인들이라면 소화하지 못할 휘황찬란한 슈즈들.
아, 이런 거는 이제 어린 친구들 만날 때나 아니면 뭐 밤에 밤문화에 좀 이렇게 어, 제가 가야 할 때는 이런 신발을 즐겨 하고요. 구경 좀 보여드릴까요? 안에 보면 신발 되게 많아요. 제가 지금 정리를 잘 못했는데 신발을 제가 너무너무 좋아해요. 좋아해서 뭐 색깔별로 디자인별로
이십 대 최첨단 스타일의 기본 아이템은 눈에 띄는 슈즈인 듯.
저는 부담이 없는 신발들인데 제 나이 분들이 보시면 어떻게 부담스러워할지는. 아무튼 제가 어려 보이고 이십 대로 보이게 하는 요소다.
모자가 굉장히 지금 쌓여 있어요.
아, 그럼요. 모자도 정말 요즘엔 패션에 너무너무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잖아요. 제가 한번 써볼까요? 이거 제가 굉장히 즐겨하는 모자거든요. 덥지도 않고 너무 타이트해서 답답하지도 않으면서 전체적으로 굉장히 캐주얼하면서 힙합 분위기? 너희들 내 이름을 아는지, 나의 마음들의 몸매는 잘 빠진, 어릴 적 꿈을 잃지 않는 내 의지, 반드시 나의 꿈을 만들지. 예. <laughs> 여기 옷들을 보시면 저는 굉장히 짧은 이런, 사실 이런 것들은 십 년 전부터 있던 옷들이에요. 지금도 입고 다녀요.
미니스커트를요?
네네. 왜냐면 제가 몸매가 되니까 <laughs> 아직까지 이 사이즈가 저는 맞아요.
본인이 제일 좋아하는 옷 있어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옷이요? 있어요. 보여드릴까요? <laughs> 원피스거든요. 이게 몸매가 이제 너무나 이렇게 진짜 확실하게 드러나는 그런 원피스, 그런 소재의 원피스거든요.
이번 기회에 진정한 이십 대로 눈도장 콱 찍으려고 작정하신 듯하다. 타이트한 배꼽티에 짧은 초미니 스커트까지 무대 의상 맞먹을 화렴. 조금 과하긴 하다마는 입는 족족 완벽 소화. 뭐 이십 대라고 우길만 하네.
제가 사람들한테 민폐를 주거나 사회에 무릎, 무리를 일으키는 일이 아니라면 당연히 저의 자유를 누릴 권리가 있지 않을까요?
이십 대처럼 사는 게 권리?
그럼요.
저의, 제가 가질 수 있는 권리.
하지만 화성인이라고 하기에는 아직 뭔가 이 퍼센트 부족한 느낌.
지금 이렇게 뭐 하시는 거예요?
아, 지금 제 싸이 관리도 하고 한번 보려고 들어왔어요.
어, 싸이도 하세요?
아, 그럼요. 이십 대 친구들은 필수품이에요. 이 싸이로 매일 보지 못하는 친구들이나 동생들, 그리고 이십 대 어린 친구들 의사소통하고 서로 좋은 정보 있으면 주고, 그리고 요즘 유행하는 아이템들도 공유하게 되고 너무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요, 또 제 팬들이 좀 나름 있거든요.
이번엔 아이돌 그룹 따라하기, 연하남 팬클럽까지 있단다. 이것이 사실이라면 소녀시대 버금가는 인기다. 관찰 일곱 시간째 그녀의 움직임이 분주해졌다.
제가 음, 어리고 젊은 감각 익히려고요. 어린 동생들 만나기로 했어요. 그래서 지금 준비 중이에요. 메이크업.
메이크업 할 때 중심적으로 하는 거 있어요?
메이크업 할 때요. 저는 웬만하면 색조 화장은 피하고요. 그리고 피부 톤에 신경을 많이 쓰거든요. 사실 어려 보이고 나이 들어 보이고가 굉장히 피부에서 차이가 많이 나기 때문에 이십 대처럼 동안 피부로 보이려면 사실은 무엇보다 피부 메이크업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보톡스가 함유된 로션인데요. 저는 뭐 병원 가서 주사를 맞진 않고요. 이렇게 로션이나 영양크림에 함유된, 보톡스가 함유된 걸 구입을 해서 집에서 바르고 있어요.
벌써 메이크업만 한 시간째. 이건 화장이 아니다. 분장이다.
저 어때요? 메이크업 다 끝났는데 투애니원 같지 않아요? 머리부터 발끝까지.
이 중에서 누구? 달밤에 꽃분장을 마친 그녀. 그런데 접선한 친구들이 조카 딸뻘쯤 돼 보인다.
두 분 누구예요?
아, 저하고 너무 친하고요. 사랑하는 동생들인데요. 오늘 오랜만에 만나서 이 친구들이 이십 대거든요. 그래서 <laughs> 이십 대 감각을 배워보고자, 잃지 않고자, 더 습득하고자, 예, 지금 바를 가고 있는 중입니다.
이제 하다하다 이십 대의 전유물 클럽까지 점령? 그동안 연마한 최신 섹시 댄스 무한발산. 눈치 빠른 어린 동생들 언니 기분까지 챙기는 센스.
이십 대가 이십 대랑 이렇게 돌아다니면 좀 본인이 좀 이렇게 올드해 보이고 그러지 않으세요?
네. 네. 아, 절대 그렇지 않아요. 언니가 항상, 항상 너무 밝고 예쁘기 때문에 뭐 같이 다녀도 뭐 거의 같은 또래로 그렇게 보이니까 괜찮아요.
네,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저요? 만으로 스물아홉.
이십 대네요?
네. 세대 차이 절대 안 나요. 오히려 저보다 더 신세대예요. 바지 이런 거 저는 용기가 없어서 못 입는데 언니는 이렇게 과감하게 입고 다니고.
그때 화성인 바이러스에 감염된 걸까? 거침없이 겁도 없이 큐피트 화살을 쏘아대며 서서히 접근하는 헌터남. 상상이라도 할까? 불혹이 넘는 그녀의 나이를. 이로써 또 한 명의 희생양이 탄생했다.
저기요, 어, 세 분 중에서 어느 분이 제일 마음에 드세요?
이쪽이요.
아, 이분이 왜 마음에 들어요?
몸매가 너무 좋아하세요.
몸매가요? 아, 지금 몇 살인지 아세요?
모르겠는데요.
음, 안 돼요.
지금 나이가 마흔세 살이에요.
아, 진짜요?
당황스러우세요?
그렇게 안, 안 보이시는데?
그렇게 안, 여자는 보이는 게 나이라고 그랬어요.
이십 대 하세요, 이십 대.
사십삼 세의 넘사벽 나이, 결국 도망갔다.
사십 대라 그러니까 갔어요. <laughs> 쇼킹했나 봐요. 뭐 상관없어요.
강아지.
이런 날 한두 번이 아닌 듯. 언니 so cool. 세 시간에 걸친 워밍업을 끝내고 어디론가 장소를 옮기는 세 사람. 아니, 여기는?
안녕하세요.
역시나 이번에도 무사 통과. 일 차 때와는 비교도 안 되는 빅 스테이지. 이제 그녀가 할 일은 이십 대의 젊은 혈기를 빨아들이는 일. 천국이 있다면 이곳일까?
여기 오니까 어때요?
여기 이십 대들이 많은 곳에 와서 젊음을 만끽하고 감각도 익히고 또 춤추면서 스트레스도 풀고 너무너무 행복하고 좋아요.
몸도 마음도 뼛속까지 이십 대. 더 이상 의심할 것도 없다. 화성인이 분명하다. 이쯤 되면 고급 정보가 탐난다. 화성인만의 젊음 유지 비결이 궁금한데.
근데 지금 머리가 지금 독특하게 지금 묶으셨어요.
조금은 난해한 화성식 모닝 스타일.
머리요? 요즘에 서인영 씨 사과머리 유행이잖아요. 근데 이제 서인영 씨는 이제 하나를 이렇게 사과를 머리 위에 올려놓으셨는데요. 저는 독특하게 두 개로. 귀엽잖아요.
이십 대로 살기 위해선 사과머리쯤은 가볍게 소화해내야 한다. 아니 그럼 이십 대의 몸매 유지 비결은 뭘까? 대체 뭘 먹고 살길래? 아니 이건 아침부터 고기를? 일어난 지 얼마나 됐다고?
강호동 씨 같으세요.
주변의 지인들이 야, 너는 고기도 좋아 많이 먹고 어떻게 살도 안 찌고 이렇게 날씬하냐, 날씬하냐고 그러는데 근육이 단백질로 구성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사실 고기를 좀 많이 먹어줘야 돼요. 제가 이렇게 고기를 먹지만 하루를 따졌을 때 칼로리량 많지는 않거든요. 먹는 칼로리량이.
좋아하는 고기를 양껏 먹되 밥 대신 채소를 섭취하는 것이 포인트. 다 합쳐 삼백 칼로리도 넘지 않는 저칼로리 건강식단이다.
이게 지금 아침밥이에요?
네. 제가 운동을 하려면 반드시 단백질 섭취를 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지방기 없는 고기, 기름기 없는 고기와 그리고 고기만 먹으면 안 되고요. 이렇게 야채, 야채 중에서도 몸에 아주 좋은 노화 방지를 하는 호박이랑 같이 이렇게 아침 먹는 걸 되게 즐기는데, 이렇게 먹으면, 이렇게만 먹어도 굉장히 하루가 든든하고 몸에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다리 떨고 있으면 이렇게 복 나가는데.
<laughs> 그렇긴 한데요. 저는 그냥 단순히 떨고 있는 게 아니라 운동을 하는 거거든요. 이 하지정맥류를 막아주고, 그리고 이렇게 떠니까 지방도 분해 효과가 있고, 그리고 또 뭐 이렇게 계속 움직이니까 혈액순환도 도움이 되고, 일석삼조잖아요.
지구인들이여 흔들어라 손담비 각선미가 되는 그날까지. 관찰 스물세 시간째 본격적인 몸매 관리가 시작됐다.
어머니 오셨어요?
선생님, 어머니가 뭐예요?
예. 어, 어머니 아니었던가요?
누나!
아, 누나인가요?
네, 좋은, 좋은 말 많잖아요. 누나, 이쁜 누나.
네, 아, 몸, 천이 둘.
이십 대로 살기 위해선 호칭 정리부터 깔끔해야 한다.
뒷모습만, 앞모습만 다 봐도 이십 대잖아요. 이십 대 몸매를 가지고 계신데 이거를 참, 참 유지하고 계신다는 게 정말로 대단하신 것 같네요.
그런데 갑자기 지구 남성들의 동공이 심하게 흔들리기 시작했다. 지구인을 혼란에 빠뜨리려는 화성인의 과도한 몸짓. 예쁜 누나가 왜 이러는지 지구 트레이너 급 당황했다. 본신의 힘을 다한 화성인의 처절한 몸부림. 젊음의 정기를 받기 위한 화성식 수신호일까?
허리를 이렇게 꼿꼿이 펴게 되므로 배 운동, 그리고 허리 강화 운동, 그리고 전반적인 스트레칭과 더불어서 아주 우리 주부님들, 특히 여성분들한테 가슴 up되는 운동으로 효과 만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삼, 사십 대 주부들이라면 누구나 고민하는 처진 가슴. 하루 십 분만 꾸준히 운동하자 탄력적인 이십 대 가슴으로 돌아갈 수 있다. 남들이 보면 허리에 튜브 찬 줄 아는 아줌마 몸매. 나이살이라고 우길 시간에 전신 스트레칭 한 번 더 하자. 관찰 스물일곱 시간째. 운동으로 진땀을 뺀 화성인, 갈증 해소가 필요한 걸까?
맥주가 굉장히 많은데 술 지금 드시려고 그런 거예요?
<laughs> 아니요. 저는 술 입에도 못 대고요. 이게 사실은 이제 제 피부를 위해서 맥주 목욕을 하려고 그래요. 뭐 클레오파트라도 맥주 목욕을 즐겼다고 하잖아요. 뭐 세계의 여인도 그렇게 했다는데, 물론 제가 세계의 여인은 아니지만, 음, 제 피부에 일단 도움이 되고, 그리고 피로할 때 피로회복, 그리고 혈액순환 굉장히 도움이 되는 것 같아서 자주는 못하지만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제가 하고 있거든요.
탱탱하고 탄력적인 이십 대 동안 피부를 유지하기 위해 클레오파트라에게 전수받았다는 맥주 목욕 비법.
지금 얼마나 이렇게 하는 거예요?
아, 이 양이요? 어, 맥주 양은 보통 열 병에서 열다섯 병 정도가 들어가거든요.
그냥 이렇게 보는 거예요?
네.
지구인들이여, 열받아 한 잔, 스트레스 풀기 위해 한 잔, 부어라 마셔라 하던 맥주 이제부터 절대 네버 먹지 마세요. 피부에 양보하세요.
이렇게 보시면 물하고 이제 맥주가 섞여서 색깔이 좀 나죠? 맥주 색깔. 제 피부가 막, 아, 주인님 고마워요 그러는 것 같아요.
피부가요?
네.
화성인 피부 지금쯤 알딸딸 해졌겠다. 나이 들어 처진 피부 맥주 먹고 탱탱하게 탄력적으로 up되는 순간이다. 시간 가는 줄 모르는 화성인의 이십 대 따라잡기, 이번엔 최신곡 정복이다. 그런데 불청객이 찾아왔다.
어머, 웬일이야?
아, 진이야.
연락도 없이 웬일이야, 들.
네가 너무 바빠서 본지도 오래되고.
어, 음, 집 이게 뭐야? 오, 오자마자 잔소리야 그래.
전쟁 났어.
<laughs> 야, 사실 손 늙을까봐 설거지도 쌓아놓고 한다. <laughs> 니들이 내 마음을 알아?
아이고, 아이고, 환, 환상에 젖어 사는 이, 응?
어?
전 전찐이 전찐이, 응? 손 늙을까 봐 설거지도 안 하셔.
아니, 무슨 환상에 젖어서 살아요?
예? 얘는 항상 이십 대인 줄 아니까요.
빛의 속도로 과일을 닦는 화성인, 마음은 짐승돌 오빠한테 가있다.
자.
제 어린애들하고 놀더니 변했다.
그럼 니네가 나를 몰라서 그래?
손에 물도 일부러 묻힌 것 같아.
야, 설거지 좀 부탁해.
어, 이거 시, 이거 시, 이거 시키려고 가려줬군 우리를.
어머, 나 이걸 이, 이런 줄 알았으면 안 먹었을 거야.
지금 이 순간 화성인의 뇌구조 속에는 최신가요 정복만이 있을 뿐. 젊은 친구들과 노래방 가서 마이크 한번 잡아보려면 최신곡의 아이돌 댄스 정도는 기본적으로 꿰고 있어야 한다.
음악 프로 보는 거예요. 음, 아무래도 요즘 나오는 트렌드나 컨셉이나 뭐 음악 스타일 이런 거. 그래서 매주 음악 프로는 다 보고 있어요.
오직 이십 대를 위한 화성식 라이프 스타일, 지구인 친구들은 이해 불가.
지금 이효리 보는 거야?
어, 그런가 봐.
이효리하고 자기하고 무슨 상관인데?
<laughs> 이효리가 라이벌인가 봐.
어이 상실, 웃음만 나온다.
그 뒤돌아서서 비웃긴 해요. 근데 <laughs> 뒤돌아서서 좀 살짝 비웃긴 한데 별로 말리고 싶진 않아요. 저거 안 하면 제가 행복하지 않을 것 같으니까 그냥 내버려 두는
웃기셔.
우리가, 우리가 이십 대 때부터 하던 말이 있는데요.
거예요.
쟤는 육십 살이 돼도 저럴 것이다. 근데 지금 마흔세 살인데 저러는 거 보니까 어, 육십 살 되려면 이제 얼마 안 남았지?
맞다.
그럴 거야. 그때도 저 모습 저럴 거야. 똑같이.
이십 대가 되기 위해 하루 이십사 시간을 투자하는 화성인. 과연 그녀의 노력은 얼마나 효과가 있을까? 의구심을 품은 요원, 지구 전문가에게 확인을 요청했다. 수치로 본 화성인의 몸, 아, 다시 봐도 사이즈는 훌륭하다. 자, 그럼 허우대만 멀쩡한 건지 아니면 속까지 튼실한 건지 오장육부까지 구석구석 꼼꼼하게 체크 또 체크.
민첩성이 매우 뛰어나게 나오시고 또 근력에서도 매우 뛰어나게 나오셔서 건강 나이는 이십구 세로.
실제 나이보다 무려 열네 살이나 어리다는 결과, 오, 대단한데.
이렇게 열 살 이하로 열, 십사, 오 년 정도 젊으신 분은 아주 흔한 경우는 아닙니다.
지구 전문가에게 인정받은 화성인, 발걸음이 날아갈 듯 가볍다.
어디 가시는 길이에요?
아, 지금요? <laughs> 늘씬하고 건강한 제 몸매를 간직하고 싶어서 어, 기념으로 남기려고 스튜디오 왔어요.
나이는 사십 대, 몸매는 이십 대. 세월도 비켜간 화성인의 명품 바디. 잠시 후 실체가 공개됩니다.
돈, Cash,
네.
여기요.
Loan, Loan.
네. 네, 네.
자네 왜 자꾸 여기저기서 대출해? 대출 이제 하나로 모아라.
현대캐피탈 수시입출금 모기지 일오칠칠 삼삼이공.
미션 양파로 호주인을 감동시켜라.
맛있게 만들어야지. 이 양파로? 치즈가 양파를 달콤하게 해줘.
음, 소주 대자연에서 찾은 맛 My Love Onion Cheese Steak.
맛있다. G'day, Outback Steakhouse.
개인 사업자는 바쁘다. 참 어렵게 사시네요. 마이 비즈니스 하나면 해결되는데 당신은 사업에만 집중하시죠.
현대카드 현대캐피탈 마이 비즈니스.
지구 역사에 길이 남을 화성인의 놀라운 섹시 바디.
자, 어허, 오, 대단하시다. 자, 하나만 더, 하나만. 진짜 나이를 모르겠습니다.
그죠?
예.
정말 완벽한 이십 대로 보이죠?
이십 대, 이십 대. <laughs> 진짜 사십 대라는 게 믿기지 않습니다. 자,
밤낮으로 연마해온 현란한 슈퍼모델 포즈. 영구 보존을 위한 인증샷 작업이 마무리됐다.
자, 이거 보시고. 이거 우리 샘플 하나 하게, 우리 가게 샘플 하나 해서 걸어놔도 되겠습니까?
<laughs> 네. 뭐 그렇게 원하시면 제가 기꺼이.
감사합니다. 예, 예.
<laughs> 나이 먹고 정신 나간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저를 보시고 좀 긍정적인, 긍정적인 마인드로, 야, 나이 먹고도 저렇게 살 수 있구나. 저 화성인이어도 상관없거든요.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우리 모두가 누릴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는 것을 몸소 보여준 화성인. 지구 중력도 비켜가게 한 끝없는 노력과 철저한 자기관리는 이 시대 사십 대의 희망이 될 것이다. 부디 그녀의 젊음이 영원하길 바란다.